치매 없는 행복한 세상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는 중앙치매예방협회 회원들이 떠나고 싶은 계절 가을에 국내 최대 습지인 창녕 우포늪을 다녀왔습니다. 기수가 다른 회원들이 각자 자기 소개를 열심히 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오늘 하루는 아주 가까운 선후배가 아닌 친구로 좋은 여행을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으로 가득 채울 것을 다짐하면서 특별히 오늘은 우포가 낳은 전 우포 생태관장 노용호 박사님과 함께하며 잘 알려지지 않은 곳 구석구석을 돌아볼 것이기에 너무 기대가 된다.
그 창녕이 낳은 네, 세계적인 스타, 네, 생태춤의 창시자이고 전 우포늪 생태관장이신 노용호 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박수를 받을 사람은 제가 아니고 제 이야기를 들어줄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우리는 주세. 몸도 부러지면 대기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한번 더 대기주세요. 우와, 아이고. 자, 습지는 뭐라고요? 물의 깊이가 몇 미터요?
6m!
이하예. 물이 흐릅니다. 좋죠. 여러분, 나무가 지구상에 사는 지 오래됐습니까? 우리 인간이 지구상에 사는 지 오래됐습니까? 나무 오래됐거든요. 소나무가 1억 5천만 년 됐답니다. 와우. 그래가지고 여러분처럼 예쁘고 잘생긴 모습은 몇십만 년 전? 1, 2, 3, 몇십만 년 전? 30만 년 전이랍니다. 여러분 모습은. 그래서 나무가 선배입니까? 우리 인간이 선배입니까? 나무가 선배죠. 나무가 오래됐으니까. 그래서 나무 보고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인사를. 그러면은 어쩌겠습니까? 나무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나쁘겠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나무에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나무입니다. 바람처럼. 나무 의식하지 말고 눈을 감으세요. 부드럽게 눈 감으세요.
자, 바람이 조금 세집니다. 바람이 좀 시작합니다. 여러분, 답은 없습니다. 마음대로 나무가 될 수 있어요. 좋습니다. 누가 나무에 이제 어느 날 비가 내립니다. 우박, 자, 우박입니다. 좋습니다. 한 번만 해봅시다. 옆에 있는 나무에도 우박 내린다. 옆에 있는 나무. 옆에 있는 나무. 때려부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서로. 우박 내려. 반대로 우박 내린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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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있는 나무에도 우박 내린다.
자,
이 언니 제일 잘한다.
아, 오늘 몸을 좀 풀었습니까?
그거 뭐예요? 어? 이게 뭐야?
근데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해. Good idea.
이제 대나무를 지고 가는 사람의 형상인데요.
맞네요.
이제 저희들이 흔하게 이렇게 그 한 사람을 얘기할 때 정체성이라는 얘기를 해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주변의 뭐 색깔 그런 거. 제가 이제 우포늪에 왔을 때는 그 우포늪에 사시는 분들이 우포늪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의미를 담아서 이 대나무 인간이 대나무를 지고 가는 자기의
자기를
자기의 정체성을 반영해서 그대로 가는
자기가 자기를.
자기가 자기를 그죠.
그런 느낌으로 작업했습니다.
맞네, 그렇네.
근데 여자예요, 남자예요?
그건 몰라.
중성 같아, 중성. 머리카락이 있어가 여자라고 봤는데.
예. 그거는 또 수건 왜 뜯었습니까?
아우, 냄새 한번 맡아보니까 너무 좋다, 이가 지금 내가.
아, 숙향. 숙향 냄새 좋지.
그러가 이 소가 있는 시간에.
이거 저.
여기가 포토존입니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내 마음 울적해지면 산으로 올라가요. 아름다운 골짜기와 맑은 시냇물 산등성이를 건너서 계곡 깊숙이 봉우리에 올라서면 야호 메아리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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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호. 저녁 노을 붉게 물들면 산등성이에 걸터앉아 커피 한 모금 끓여놓고 먼 산을 바라봐. 내 마음도 노을처럼 붉게 타올라 환희에 찬 마음으로 돌아가리라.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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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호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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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호. 즐거운 산행이었어요.
오면 다시 오라 부탁하노라.
기러기 때 그렇게
그리고 10월의 마지막 봄 하나 더 부르.